클래식 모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제네시스 G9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G90은 올해 완전히 새로운 모습과 기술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차량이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어떤 매력을 지녔는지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2026 그램 90은 전통적인 고급스러움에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디자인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얇고 정교해진 두 줄 쿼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었고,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방패형 crest 그릴은 한층 더 입체적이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전작보다 더 간결하고 우아하며 크롬 디테일과 숄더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뒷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수평형 테일램프와 슬림한 디자인은 전반적인 통일성과 현대적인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21인치 휠 디자인도 새로운 스타일로 주행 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90의 실내는 진정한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고급 가죽, 천연 우드, 그리고 메탈 마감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운전석은 물론 뒷좌석까지 모든 좌석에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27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통합된 디지털 클러스터도 매우 선명하고 반응이 빠릅니다. 뒷좌석 중앙에는 태블릿 컨트롤러가 있어 시트 조절, 조명, 오디오까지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기술도 탁월해서 차 안에 있으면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인상적입니다. G90은 3.5리터 V6 twin turbo 엔진을 기본으로 하며 최고 출력은 약 420마력, 최대 토크는 55kgm에 달합니다. 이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며 매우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프리뷰 기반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서스펜션이 조절되어 극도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되어 저속에서는 회전 반경을 줄이고 고속에서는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AWD 시스템도 선택 가능하며 주행 환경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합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죠. 2026년형 제네시스 G90의 기본 모델은 약 9,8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1억 3천만 원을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모델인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와 비교하면 그 가격 대비 성능과 고급스러움은 정말 뛰어납니다. 특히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ads, 보증, 서비스 네트워크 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제네시스 G90은 외관, 실내, 성능, 가격 모든 면에서 경쟁력을 갖춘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멋진 차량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